안녕하세요. 미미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또 시간이 되는 바람에 미래에 와봤습니다. 미래화훼 단지인데요. 네, 다육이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요즘에는 봄이 되다 보니까 예쁘고 상큼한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렇게 쪼꼬미 아이들도 너무 예쁘죠. 네, 바닥에 붙어 있고 이 아이가 네, 핑크 색감이 꽃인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네, 가격은요, 2,000원, 2,500원입니다. 와, 예뻐요. 조금 큰 아이들은, 네, 요거는 8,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꽃이 상당히, 네, 예쁘네요. 네, 사랑무, 네, 요거는 분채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23,000원 되어 있습니다. 색감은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았는데요. 네, 분채 심어진 아이고, 여기는 풀분에 심어진 아이들. 네, 요거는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0,000원이에요. 와, 너무 신기해요. 스테파니 에렉타 80,000원입니다. 네, 구근, 네, 식물인 것 같은데, 와. 네, 여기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 네, 빨갛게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5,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는 이온안사라는 아이고요. 이야, 너무 예뻐요. 색감이 정말 예쁘고, 여기는 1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와, 여기는 네, 그냥 놔둬도 잘 커주는 아이죠. 자, 여기는 네, 사각, 네, 그 플라스틱, 네, 안에 담겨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황금 드루이드 요런 거는 가격이 조금 있어요. 15,000원이네요. 요거는 볼보사라는 아이. 와, 특이합니다. 자, 요거 그냥 놔둬도 잘 자라주는 아이죠. 13,000원이네요. 네, 아주 꽃이 활짝 피어서 너무 예쁜데 다육이 쪽으로 저희는 또 가보겠습니다. 네, 오팔리나가 색감은 조금 빠졌지만 2,000원 포트가 있습니다. 자, 요 아이 통통하니 예쁘죠? 오팔리나 2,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프리티 요런 아이들 다 2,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누에네 진주인데요. 제가 누에네 진주 데리고 가려고 이렇게 빼놓은 상태이고요. 5포트 데리고 갑니다. 자, 여기는 데비예요. 네, 2,000원 포트이고요. 네, 은파금이 요거는 네, 몸값이 조금 있습니다. 15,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원종 레인드랍. 와, 요 아이는 색감이 정말 예쁜 묵은둥이입니다. 8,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몸값이 조금 있죠. 그리고 화이트 그리니 요런 아이들도 네, 저렴한 아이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지만 몸값이 조금 있습니다. 요런 데 있는 쪽에는 당임금도 네, 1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아이, 요거는 2,000원 포트입니다. 특이하게 생겼는데 다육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 이름이 있는데 생각이 조금 안 나고요. 네, 여기는 SP. 네, 색감 예쁜 아이인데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아주 짱짱하게 잘 달구어진 아이인데요. 프링커스 블루라는 아이 7,000원씩에, 요 앞전에도 있었는데, 네, 아직도 이렇게 있네요. 옆에 너무 예쁜 꽃들이, 와, 요 색감이 정말 환상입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몸값이, 네, 요거 한 판에 17,000원씩 하는가 봐요. 네, 붉은 색감과, 네, 하얀색 색감이 저렇게 있습니다. 야, 이거 이름은 데이지란 아이예요. 데이지. 네, 17,000원입니다. 네, 요거는 또 주황빛감. 네, 요것도 금전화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한 판에 17,000원씩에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신월이라는 아이 2,400원이네요. 신월입니다. 신월. 2,400원씩이고요. 네, 수선화입니다. 아직 꽃을 피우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유, 여기는 색감이 알록달록하니 확실히 자연이 주는 색감 너무 아름답죠. 네, 작은 모듬 9,000원씩에 판매하는 아이들입니다. 토이 종류 너무 깜찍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네, 모듬 신기할 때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도 9,000원씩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네, 다양한 종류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담설금입니다. 네, 아주 금 종류치고 무던하게 잘 자라주는 아이인데요. 자, 요런 아이들 3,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TP 요거는 2,000원 포트입니다. TP. 그리고 여기는 라일락 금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 요거, 집시금이네요. 자, 집시금. 네, 가격은 2,000원 포트입니다. 네, 키싱이 나왔는데 제가 몇 포트 데려가서 지금은 이렇게 세 포트 남아 있습니다. 키싱 2,000원 포트이고요. 네, 그리고 뮤즐리도 저는 몇 포트 데려갑니다. 요거 뮤즐리 2,000원 포트 있고요. 자, 요 아이는 네, 마를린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튼실하고 예쁘네요. 네, 2,000원 포트입니다. 마를린. 그리고 여기는 네, 석연화 금이 2,000원 포트가 있습니다. 석연화 금. 네, 아주 물을 많이 먹고 있네요. 약간 웃사람이 보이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저 요 아이는 뭘까요? 네, 요거는 라벤다 힐이라는 아이입니다. 2,000원 포트예요. 네, 라벤다 힐이고요. 자, 요거는 뭐 도테랑 그런 아이 같은데, 실루엣이네요. 네, 실루엣이 들어왔습니다. 자, 2,000원 포트예요.
네, 여기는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들, 네, 흑게리 요런 아이들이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그냥 네, 살짝 눈호강하고 네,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네, 크리스 보니라는 아이. 와, 요거 짱짱합니다. 네, 2,000원, 3,000원이네요. 크리스 보니. 그리고 여기는 네, 블랙퀸, 네, 요런 아이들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예요. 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줄라이나 네, 3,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름 모를 아가들 요렇게 있고요. 네, 화제가 2,000원 포트 보입니다. 와, 색감도 예쁘고 짱짱하네요. 화제가 2,000원씩이고요. 네, 홍옥입니다. 합식하기 좋은 홍옥 2,300원씩이네요. 네, 몸값이 조금 있습니다. 네, 보라보라한 마들의 델슈가 네, 2,000원 포트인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네, 2,000원 맞네요. 리온 브레이크라고도 합니다. 자, 보라보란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누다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 2,300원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수영이 예쁜 아이도 있고요. 아주 다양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누다예요. 네, 루비 틴트가 2,000원 포트입니다. 자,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고요. 네, 요 아이는 하월시아 종류 수입니다. 자, 가격은 2,000원 포트이고요. 오, 여기는요, 벽어연입니다. 요 아이도 네, 벽어연 2,000원 포트입니다. 네, 각이 지고 통통하니까 상당히 예쁘던데, 네, 요거 합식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는 조한 다니엘이라는 아이, 네, 가격은 2,000원 포트입니다. 아, 요 아이도 달구어진 모습 보니까 상당히 예쁘던데, 네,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핑크루비예요. 네, 아주 빨간색, 네, 2,000원 포트이고요. 네, 자구를 따글따글 달고 있는 아이도 보이네요. 자, 프리티, 그리고 원종 프리티. 요런 아이들은 네, 다 2,000원씩이고요. 요런 아이들도 밥이 많네요. 자, 요거 2,000원씩입니다. 상당히 양이 많네요. 네, 요 아이는 네, 화제하고 비슷하게 생긴 아이 적기성입니다. 자, 요거 2,000원 포트 네, 많고요. 또 이렇게 초록초록한 요 아이도 저는 또 요즘에 녹탑이란 아이 예쁘더라고요. 네, 2,000원 포트이고요. 녹탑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치설송, 네, 요거 2,000원 포트죠. 아, 2,500원이네요. 네, 치설송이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여기는 네, 요런 아이들 2,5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모건 뷰티, 네, 2,000원 포트, 꽃대는 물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 네, 요거 2,000원 포트 요렇게 있고요. 와, 방울복랑이, 네, 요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다 2,000원 포트인 것 같은데 가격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요거는 2,300원이네요. 네, 따글따글합니다. 2,300원이고요.
네, 요 아이 이름이 궁금합니다. 아, 에케베리아. 네, 2,000원 포트이고, 와, 여기는 네, 홍대화금이 보입니다. 홍대화금. 네, 홍대화금. 네, 가격은 2,500원입니다. 몸값이 조금 있습니다. 이 아이도 물들면 상당히 매력적이던데, 무얼려, 네, 요거 무얼려, 네, 크라슐라 속 아이들 탑돌이 2,000원 포트이네요. 네, 아주 통통합니다. 이렇게 통통한 아이도 있고 약간 날씬한 아이도 있고, 네, 그리고 옆으로 가면 라일락이, 와, 라일락 합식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두인 아이들 2,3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두로 된 아이는 짱짱하고요. 외두로 된 아이는 조금 네, 더 달구셔야 되는 아이, 라일락 2,000원 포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손처럼 생겼어요. 통통한 손. 청검장. 네, 요거는 2,300원입니다. 독특하게, 저는 이상하게 <laughs> 이런 아이들은 아직까지 눈에 안 들어오던데요. 독특하죠. 청검장. 네, 2,300원인데, 네, 아주 통통합니다. 네, 캉캉이 정말 네, 잘 달구어진 얼굴을 하고 있네요. 네, 8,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커팅을 하고 요렇게 커팅을 해서 요렇게 얼굴을 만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요거 가격이 네, 8,000원입니다. 요렇게 키 큰 아이와 키 작은 아이 두 포트 합식해도 아주 예쁘겠어요. 네, 풍성하겠습니다. 자, 8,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색감이 너무 예뻐요. 와, 캉캉. 네, 8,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 이제 이름이 생각났네요. 세툴로사라는 아이, 세툴로사. 꽃이 상당히 예쁜 아이죠. 지금 꽃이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네, 3,600원이네요. 3,600원. 다양한 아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백봉 얼큰이 네, 9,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 상당히 커요. 우와, 엄청나게 크고, 네, 하월시아 종류들 요렇게 있고요. 네, 정말로 네, 분지하고 있는, 탈피를 하고 있는 립톱스 네, 5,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는데, 이게 사두인 아이로 됩니다. 네, 축전이에요. 축전이 네, 5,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와, 네, 창아이들도 있습니다. 요 가격 한번 볼까요? 네, 요게 매혹의 창으로 나오는데요. 가격은 5,000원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네, 색감이 안 들어서 그렇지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 것 같고요. 자, 하월시아 종류, 네, 용발토, 와, 15,000원입니다. 아, 눈처럼 보송보송한데, 네, 눈꽃 선인장 8,000원 되어 있습니다. 와, 선인장 꽃 폈어요. 네, 예쁘죠? 요 아이도 꽃이 펴서 너무 예쁘네요. 네, 청검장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장이 훨씬 넓습니다. 자, 어소금이에요. 4,000원이네요. 또 축전도 있고, 네, 운동자, 금이 아니라 운동자, 이런 아이들 2,000원씩에 네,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희성입니다. 2,000원 포트 희성이고요. 자, 여기도 미나가 있습니다. 네, 미나 요것도 네, 2,000원 포트 이렇게 있고요. 자, 올펫도 저렇게 있고, 네, 콩란도 보입니다. 꽃이 자세히 보니까 상당히 예쁘던데요. 그리고 큐빅 프로스트도 저렇게 보이고, 요 아이는 뭘까요? 아, 페르독스, 네, 2,000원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는요, 블루빈스. 네, 맞네요. 블루빈스가 통통하네요. 2,000원 포트 있고요. 네, 다양한 선인장 종류가 조금씩 꽃을 올리고 있습니다. 등심환, 네, <laughs> 7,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요 아이는 세계도라는 아이 16,000원. 네, 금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네, 라우렌시스, 아우렌시스 2,000원 포트이고요. 요 아이는 피어리스 같습니다. 피어리스 가격은 2,000원 포트이고, 나나오꾸미니가 상당히 좋으네요. 네, 8,000원 들어왔습니다. 우와, 요거 정말 따글따글하네요. 몸값은 조금 있고요. 자, 기천금 7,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원종 애성인데요. 빨갛게 라인을 그리며 너무 예쁜 아이, 네, 2,000원 포트입니다. 자, 요거 꽃대 올리고 있네요. 꽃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프릴 종류, 네, 프릴 종류, 네, 홍공작입니다. 2,000원 포트고요. 네, 아주 튼실한 몰라코가 네, 있습니다. 몰라코 요거 2,000원 포트이네요. 몰라코 2,000원이고요. 파랑새 요거 2,000원인 것 같습니다. 2,500원이네요. 파랑새 요거는 2,500원이고요. 자, 저기는 멘도사도 있고, 아, 요거는 네, 복랑이 2,000원 되어 있습니다. 자, 신동이죠. 요렇게 청서미인도 있고요. 네, 요 아이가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가 화치설이라는 아이네요. 3,000원이네요. 화치설. 오, 굉장히 네, 특이해요. 이렇게 또 이름도 알아두시는 것도 좋죠. 브라이언, 네, 요 꽃이 상당히 예쁘다고 합니다. 요 가격은 네, 2,000원이네요. 아우, 굉장히 짱짱하고 예쁩니다. 브라이언이고요. 네, 미래에 오시면 네, 아주 저렴하게 또 다양한 아이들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가볍게 또 쇼핑을 할 수 있는 곳이죠. 네, 오늘도 간단하게 미래에 있는 다육아가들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